발이 빠져서 움직이질 못하겠어. 에밀리, 나 좀 당겨봐.
나 혼자 힘으로 힘들겠어. 사람들을 불러올게.
나 혼자 두고 가면 어떡해?
안녕 마이키, 오늘은 웬일로 재밌게 놀고 있구나.
나 좀 꺼내줘.
재밌어 보이는데 왜 구해줘야 하는데? 마이키 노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잖아.
너희들이 쓸데없는 걸로 싸우는 동안 이만큼이나 더 빠져버렸잖아.
그럼 안녕.
제발 날 버리고 가지 마.
내가 잠깐 갔다 온 사이에 목까지 빠지고 말았구나, 마이키.
선생님 도와주세요.
도와주기 전에 우선 왜 거기에 빠지게 됐는지 간단 명료하게 설명해 보거라 라고 밥 선생님이 말씀하시는구나.
그거 어떻게 알아요? 지금 그러거나 물을 때예요.
오늘은 외근이 일찍 끝났지만 집에나 들어가야겠다. 왜냐면 천성적으로 난 일하는 걸 싫어하니까 말이지. 저건 뭘까나?
아! 마이키 왜 그래?
누가 내 발을 잡았어.
마이키, 나만 남겨두고 떠날 생각인 거야?
에밀리, 무슨 소리야? 나 좀 구해줘.
마이키.
뭐야, 너 마이키 아니냐? 얼굴로 흙장난 같은 건 하지 말아야지.
아빠, 영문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살았다. 으아! 으아!